세월이 참 빨라요. 5년 전에 오늘 이 버스 교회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이 영종도 지역에서 시작한 지 5년이 됐는데, 우리는 하나님 은혜 속에서 지금까지 어려운 연단과 시련도 다 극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복음전도의 사명을 지금까지 감당하게 하신 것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20절부터인데 21절부터라고 그랬는데 20절을 한번 보십시다. 20절을 보면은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그랬어요. 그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권세를 허락해 주셨다 이거죠. 권세와 능력, 이 세상을 지배하는 능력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지배하는 그러한 방법은 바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복음으로 교회를 세우게 하셨어요. 교회를 세우신 것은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피값으로 우리 인류의 죄를 사하시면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속 사역의 그 완성을 통해서 교회를 시작하는데, 그 교회의 시작은 바로 초대교회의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교회가 시작된 거거든요. 그 교회의 시작이 우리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우리 교회의 설립이 5주년 됐다 하지만 이미 2000년 전에 교회는 세워진 거예요. 그 머리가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몸이 바로 예수님 그리스도시에요. 그것을 생각하면 수천 수만의 교회가 있지만은 교회는 머리 대신 예수님, 그 몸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서 하나 되요. 우리의 믿음이 하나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도 하나잖아요. 받는 은혜도 하나예요. 우리가 갖는 소망도 하나예요. 성령이 하나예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됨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라는 것을 깨우치기 바랍니다.
아멘.
교회는 이렇게 건물이 아니고 우리 버스 성전이라면 버스도 아니에요. 교회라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바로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치고, 이 보이는 교회, 이것은 완벽하지 않아요. 보이는 교회는 수천 수만의 교회지만 다 부족하고 책망받을 일이 많이 일어나요. 칭찬받을 일도 있지만은 우리 필라 장로교회는 칭찬받는 교회 둘 중에 하나예요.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은 필라델피아 교회가 나오는데 그 하나도 책망받지 않으셨어요. 칭찬받으셨어요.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다 하는데 아주 하나님의 칭찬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늘나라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시리라 그랬어요.
아멘.
우리 교회가 비록 작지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라 했는데 그것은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교회를 다스리는 분이 예수님이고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음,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 세상에 속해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아멘.
하나님께 속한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께 속한 자예요.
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이 하나님의 교회는 바로 외국의 대사관들이 우리나라 온다고 해도 우리나라 법을 따르지 않아요. 영국 대사관에 우리 유지가 다니고 하지만은 그 영국 대사관에 들어가면 거기는 영국이지 한국이 아니에요. 한국법 따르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교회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하나님 나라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교회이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치고 우리 자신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 했는데 그것은 교회의 주인이, 교회를 다스리는 분, 교회를 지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하에 만물을 지배하시는 만물 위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만물 위에 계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지배하시고 주관하시는 주재하시는 만유의 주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이 교회의 머리이기 때문에 그런 귀한 분의 그 머리 대신 그 몸 대신 우리는 지체로서의 삶을 사는 거예요.
아멘. 음,
지체로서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기에 감사해야 돼요.
아멘. 아멘.
이 세상에 속하면 세상에 어떤 단체를 가도 거기에 사회적인 계급이 있고 지위가 있고 막 이런 거 있지만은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것이에요.
음.
거기에는 어떤 차별이 없어요. 하나님 아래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동등한 권리와 동등한 은혜와 능력을 받고 사는 것이 우리 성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치기.